자, 반갑습니다. 최프로입니다. 제가 오늘도 베이비도지 밈코인 최신 소식 들고 왔는데요. 자, 베이비도지가 최근 한 달 기준으로 약 3배 가까이 급등을 했기 때문에 지금 crypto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밈코인 중 하나죠. 자, 특히 베이비도지는 지금 살 거냐 아니면 나중에 울 거냐 이런 글까지 게재를 하면서 지금 밈코인 시장에서 이 FOMO 현상을 극대화시키고 있는 가장 주범인 셈인데요. 자, 실제 이 베이비도지 같은 경우는 최근 한 달 기준으로 저점 대비 약 400% 가까이 되는 급등이 나오면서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지속하고 있는데요. 특히 상당 고점 매물대를 깨지 않으면서 지지를 잘 해주고 있는 측면에서 추가 상승 여력이 상당히 열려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밈코인 시장을 크게 주도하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 전반적인 밈코인들이 점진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 도지코인만 견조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도지코인 말고도 대표적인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인 파켓코인이 불과 일주일 만에 약 36% 가까이 급등하면서 지금 밈코인 시장을 크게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특히 베이비도지는 지금 전체 crypto 자산 중에서 시총순위 136위를 차지하고 있고 현재 마켓 캡은 약 6천억가량 되는데요. 자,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이 마켓 캡 자체가 약 1,000억대밖에 안 했기 때문에 최근 그 상승세가 더욱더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 뉴스 속보에서 올해 안에 이 베이비도지가 0.01달러까지 갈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최근에 이 퍼피펀이라는 자체 플랫폼 출시를 예고하고 있고 airdrop 이벤트까지 곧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자, 그래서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은 해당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 crypto 공탐 지수가 다시 한번 top 6 단계까지 넘어오면서 투자 심리가 많이 개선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자, 변동성이 굉장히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아무 코인이나 진입하신다면 손실을 피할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베이비도지가 최근 바이낸스 상장 이후에 추가 상장 계획까지 밝혔는데요. 대상 후보 거래소는 코인베이스와 업비트, 크라켄과 빗썸 이 네 가지 거래소가 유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베이비도지 점진적으로 모아가시는 것도 괜찮지만 자, 11월 대선 준비를 미리미리 하셔야겠죠. 이번 대선은 여러분들께 둘도 없는 경제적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 자, 해당 대선에서 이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되면 솔라나 가치가 무려 5배까지 급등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자, 특히 이번 4차 강세 사이클에서 여러분들이 자산을 증식시키려면 상위 밈코인을 매수해야 된다고 주장하기까지 나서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이 뮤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업비트에 상장을 완료했는데요. 자, 상장하자마자 역사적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저점 대비했을 때 800% 가까이 되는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 이 팝캣코인 같은 경우도 최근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면서 최초 상장가 대비했을 때 1800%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뮤코인과 팝캣코인 다음으로 해당 밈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자, 이 코인도 솔라나 계열의 밈코인이고요. 최근 역대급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렇게 크게 급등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셔야 되겠죠. 특히 최근 아프라고 하는 밈코인이 고점 대비 마이너스 90% 가까이 크게 조정을 받다가 자, 바닥을 다지고 나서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최저점 대비했을 때 1000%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존에 털리셨다면 포모를 굉장히 크게 느끼셨을 텐데요. 자, 제가 발굴한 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홀더 수만 무려 29,600명에 달하고 마켓캡이 200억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 상승 여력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코인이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에 조금이라도 선점을 하신다면 큰 수익 기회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야 됩니다. 다만 제가 이거 블러 처리를 해놨죠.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제가 영상에서 공개를 하게 되면 저희 유튜브 채널이 삭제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공개를 하지 못하는데요. 아, 나는 그래도 이 코인 꼭 한번 투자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자, 이 솔라나의 강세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솔라나가 만약에 정말 이더리움을 추월하게 된다면 앞서 말씀드린 밈코인이 최소 10배에서 많게는 100배 이상의 폭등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밈코인 정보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 010-9627-3205로 7번 한 글자만 남겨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밈코인 종목 정보를 저희가 신속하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폭등하고 나서 선점하시면 늦습니다. 그래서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신속하게 문자 꼭 부탁드리고요. 자, 추가적으로 최근에 제가 이렇게 매매를 통해서 단기간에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요. 이 매매 방법까지 동시에 받아갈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에 번호로 한 발 빠른 정보 행운의 숫자 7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이 베이비도지 간단하게 잡아드렸고요. 다음에 급등 가능성 높은 코인 정보로 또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